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민의힘에서 대변인 맡고 있는 윤희석입니다. 아, 서정욱 변호사께서 서정욱티비를 개국하시네요. 아, 일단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저 개인적으로 제가 서정욱 변호사님하고 좀 인연이 있어요. 음, 방송도 많이 했고요. 또 과는 다르지만 같은 학교 학번도 같아요. <laughs> 그래서 좀 어, 정겹게 지내는 편인데, 제가 방송하면서 상당히 서정욱 변호사께 놀란 점이 많습니다. 일단 변호사시니까 어, 법률 지식이 해박하신데, 그래도 유독 여러 변호사님들보다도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재판 과정도 많이 설명을 잘해주셔서 저한테 도움도 됐고, 그 다음에 열정적으로 말씀하시잖아요. 그거 보면은 야, 정말 저는 정치 일선에서 하는데도 저렇게 못하는데 대단하시다, 이거 느꼈고, 또 개그 코드도 있어요. 조어 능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제가 옆에서 있다가 막 웃어가지고 방송사고 날 뻔도 했는데, 어쨌든 이런 면을 보면은 이 서정욱TV 무조건 어, 성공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요, 성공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서정욱 변호사께서 이 진행하는 서정욱티비가 성공해야 예, 저희 국민의힘이 이번 총선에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우리 서정욱 변호사 이 서정욱TV 많이 좀 전파해 주십시오. 그리고 혹시라도 이, 아, 이거, 이거 안 보겠다, 잘 안 본다 나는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서정욱 변호사가 방송에서 하시는 말씀, 그걸 좀 많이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어, 저희 당 이번에 총선 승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저도 이번 총선, 국민의힘의 총선 승리를 위해서 정말 최선에서, 어, 노력을 다해서 반드시 이기겠다는 약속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 부탁도 드리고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총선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서정욱 아자!